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십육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천칠백구십사만 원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가격이 하락을 해서 힘이 없는 모습입니다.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죠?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미국 연준이 인플레이션 명분으로 해서 긴축의 속도를 매우 가속화하면서 수도꼭지를 강하게 잠그고 있죠. 그렇기에 시중에 금융자산의 실물 경제, 주식과 코인 시장에 자금이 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빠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연준이 수도꼭지를 풀 때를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 그 이유가 하나겠죠? 이더리움도 이백팔만 원, 리플도 사백육십만 원 하락해서 메가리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구월 기준금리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 팔십, 백 비피 확률은 이십, 팔 대 이의 확률로 칠십오 비피가 칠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킹스텝을 계속해서 밟아나가고 있죠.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금리 상단이 머지 않아가고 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도래한다. 경제가 크게 흔들거릴 때, 물론 그때 자산시장이 같이 흔들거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지금보다 더 크게 흔들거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과정을 겪고 나면 엄청난 천문학적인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와 정부의 부양책이 다시 한번 도래한다. 물론 지금은 그 과정에서 방향성을 잡아가는 과정이다. 자, 그래서 현재 해외 증시도 한번 보고 가시죠. 해외 증시가, 미국 증시가 하락으로 끝났어요. 자, 간밤에 미국 증시 나스닥이 일 점 사삼, 에스앤피가 일 점 일삼 낙폭이 조금 있었죠. 다우는 영 점 오육, 오늘 니케이 일 점 일일, 상해 이 점 삼 퍼센트, 항생 영 점 팔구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아시아 증시 또한 낙폭이 있었어요. 자, 현재 독일과 프랑스, 유럽 증시 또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칠삼 하락 중입니다. 전세계 증시, 더불어 자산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죠. 그 이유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인플레이션을 명분으로 해서, 의도적인 인플레이션을 명분으로 해서 엄청난 긴축의 가속화, 그리고 미국 중앙은행의 긴축을 가속화하다 보니 미국 중앙은행과 전세계 중앙은행들의 긴축의 합류, 그러면서 전세계 유동성에 대한 수도꼭지에 대한 잠금. 자, 마찬가지입니다. 연준이 수도꼭지 잠그는 속도를 줄이고 마지막에는 그걸 멈추고 다시 한번, 자, 시간차를 두고서 내년 기준점으로 해서 이제 내년보다 조금 빨라질 수도 있고 조금 delay 될 수도 있고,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와 질적 완화, 그 천문학적인 부양책을 우리는 다음 사이클, 넥스트 사이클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미국 주가지수 선물을 좀 보고 갈게요. 다우가 영 점 칠사, 에스앤피가 영 점 팔육, 나스닥이 일 점 공삼 하락 중이에요. 요거는 장중에 워낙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또 장이 열려봐야 되고요. 어떠한 이슈들로 인해서 반전될 수도 있고 또한 낙폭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확인을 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시장 지표를 좀 봤을 때요. 원달러 환율이 곧 있으면 천사백 원에 육박할 것 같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고, 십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가장 큰 원화의 약세이다. 달러는 그 반대편에서 가장 큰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가장 큰 강세이다. 그런데 오늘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이슈인지 한번 보고 가시자고요. 자, 외환시장 마감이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대로 급락, 즉 원화의 강세였다. 왜? 청와대에서 한미정삼 외환시장 논의. 여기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 통화스왑 시사 발언에 한 번에 오 원대 급락, 외환당국 개입 천삼백구십구 원 이후 상승폭 제한, 미 국채 삼 점 구 퍼센트대로 상승, 달러화 강세 지속 중이다. 자, 그래서 통화스왑 얘기가 나옴으로써 환율이, 원화가 일시적으로 좀 안정이 되었다는 소식이에요. 자, 통화스왑을 체결하게 되면 대한민국 원화 시장에는 그만큼 유동성이 제한이 되게 되겠죠. 그러면서 마이너스 통장을 일정 부분 다시 한번 연장과 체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달러의 유동성을 확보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미국이 긴축을 가속화할, 가속화하게 되면서 하게 되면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갈 수가 있겠죠. 즉 달러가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통화 스왑을 체결하게 되면 나름 대한민국의 달러의 유동성이 잠길 수 있다. 그러면서 환율이, 환이 안정화될 수 있다는 소식이겠죠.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미 국채가 삼 점 구 퍼센트대로 상승하였다. 엄청난 소식이죠. 자, 그러면 자산시장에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미 국채 이 년물 금리는 같은 시간 삼 점 구일육까지 치솟아서 사 퍼센트대를 바라보고 있다. 자, 이게 시장을 흔들고 있는 첫 번째이다. 이거 왜 여기까지 갔죠? 뭐죠? 미 국채 이 년물은요, 미국 에프오엠씨의 정책금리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은 당연히 이것도 받지만 경제 성장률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 이 년물과 십 년물이 역전이 되어 있습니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 이천팔 년도 이전에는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여지없이 시간차를 두고 경기는 꺾였습니다. 증시도 꺾였고요. 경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금융기관, 자, 은행들은요, 자본주의에 지난 백여 년 이상의 은행이 가계, 기업, 정부의 이 핵심에 바로 가계, 기업, 정부도 중요하지만 그 심장은 바로 은행이 담당했어요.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거는 바로 금융기득권입니다. 그걸 다들 알고 계시죠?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이미 인지하고 있다. 그 핵심과 중심에 리플과 XRP가 있다. 경제와 문명의 중심에 그들이 있는 것이고 그 심장에 리플과 XRP가 있다는 부분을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은행이, 자본주의는 은행이 바로 가계 기업들에게 뭐죠? 돈을 공급하죠. 어떻게? 예대 마진을 통해서. 자, 그래서 예금을 가계와 기업들로부터 끌어와서 다시 가계와 기업들에게 대출해주는 구조예요. 그런데 장단기, 즉 단기로 자금을 끌어와서 단기로 자금을 끌어와서 장기로 자금을 대출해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그냥 대출해주면 앉아서 손해보는 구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대출을 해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대출물, 수도꼭지를 잠가버린다. 그러면 당연히 시중에 자금이 돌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지없이 경기 침체가 왔어요. 지금도 미국도 대한민국도 이제 장단기 금리 역전됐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가속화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어쩔 수 없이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대한민국의 통화정책은 독립적으로 되어 있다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급을 좀 드리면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서 또한 시장이 크게 흔들거리고 있다. 이천팔 년도 이후는 어떻게? 그러나 연준이 장기와 단기물에 다 관여를 하고 있다. 그래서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 부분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한국 국채 삼 년물 십 년물이 금리가 장중 역전됐다는 소식이죠. 십사 년 이 개월 만에, 무려 십사 년 이 개월 만에 삼 년물. 자, 한국은 단기물이 일 년과 삼 년으로 보기도 하고요. 삼 년과 십 년으로 보기도 합니다. 보통 한국은 일 년과 삼 년으로 많이 봐요. 미국은 이 년하고 십 년. 그러나 한국은 현재 삼 년하고 십 년물이 장중 금리가 역전됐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게 연준이 긴축을 가속했다는 부분이에요. 시장의 공포가 뒤덮여질 때 시스템 리스크로 가게 된다면 사실 더 커질 수가 있겠죠. 이걸로 가지 않는다면 이건 기회이다. 그리고 제가 계속 언급드리죠. 매크로 이슈 때문에 공포가 시장을 뒤덮고 있을 때 이때는 어떻게 되죠? 여유자금으로 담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누가 쳐다보냐? 누구나 큰 세력들과 쩐주들과 기득권만 지들끼리 자금을 모아가고 있다. 이들은 장기 투자자죠. 그리고 더불어서 중기와 단기는 손바뀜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시중의 자금을 차단시켜놓고 지들끼리 손바뀜이 일어난다. 그리고 수도꼭지를 풀고 자, 시중에 자금이 넘쳐나겠죠? 다시 한번 유동성이 터집니다. 미디어를, 찌라시를 통해서 전세계 외신들과 미디어를 통해서 와, 경제가 좋아졌어. 아, 다시 증시가 호황이야. 그리고 코인 시장이 호황이야. 너도 나도 또 달려들겠죠. 그리고 이들은 다시 자금을 넘기겠죠.
코인을 넘길 것입니다. 그리고 올라 급등해 있던 주식을 넘길 거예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또 잡겠죠. 그리고 호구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이 없을 거예요. 이거와 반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 근처에 뭐가 있다? 블록체인과 코인과 엔에프티와 씨비디씨는 지금보다 백 배 이상 커진다. 그 중심에 심장은 누구다? 리플과 엑스알피이다. 그 부분을 이미 백 번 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중국 역내에서도 달러당 칠 위안 이 년 만에 첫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위안화의 엄청난 약세, 원화의 엄청난 약세, 신흥국 통화의 대표 통화죠. 얘네가 약세라는 건 바로 위험자산의 약세란 소식입니다. 더불어 주식과 코인 시장도 같이 약세란 소식이겠죠. 그러면 이게 강세로 가기 위해선 달러가 꺾여야 합니다. 달러는 백 퍼센트, 큰 그림에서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구가 아니라 백 퍼센트 꺾여 나갈 수밖에 없다. 제가 그 이유 항상 언급드렸죠. 연준의 자산이 이천팔 년도 일조 달러 미만에서 이천십팔 년도 이때 사조 오천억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이천이십 년도에서 팔 점 팔조 달러까지 늘게 되죠. 이걸 줄이다가 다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폭발적으로. 연준의 대차대조표, 자산이 증가한다는 건 전 세계에 달러가 뿌려져 나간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에 달러의 수명, 그리고 제로금리, 그리고 양적 완화, 미국채 엠비에스와 그리고 더불어서 다음번 질적 완화, 민간의 영역까지 회사채와 주식, 이 부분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 부분까지 확장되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큰 그림에서 법정화폐에 대한 종식, 이게 씨비디씨가 대체해 나가고요. 스위프트 일 세대를 스위프트 이 점 영이 대체해 나간다. 자, 법정화폐는 씨비디씨로 대체하죠. 씨비디씨의 핵심이 뭐죠? 이 거액 결제용을 지금 글로벌 외환시장과 송금시장을 누가 담당한다? 리플과 엑스알피가 이 거액 결제용 씨비디씨를 옮기는 브릿지 연결 자산으로서 사-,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쵸? 스위프트 현재 시스템은 너무나 느리고 수수료도 비싸고요. 속도도 오래 걸리고 이십사 시간도 아니죠. 리플과 엑스알피를 이용하게 되면, 오디에이로 이용하게 되면 엄청나게 디지털 시스템을 통해서 스위프트 이 점 영에 다가가게 되겠죠. 이 모든 중심에 리플과 엑스알피가 있다. 자, 눈으로 지금도 여러분들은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참고사항으로서, 자, 제가 리플의 가격이 어디까지 가냐 봐야 돼요. 이거는 사실 가격 일만 달러 기준으로 해서 요 기준점으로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정해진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 제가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전 세계 씨비디씨와 그리고 법정화폐를 종식시키면서 씨비디씨와 리플과 엑스알피와 채택하는 국가가 늘어나는, 늘어날수록, 금융기관이 채택하는 금융기관이 늘어날수록 엑스알피의 가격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왜?
씨비디씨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양의 돈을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백만 분의 일 드랍 방식으로. 자, 그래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건 뭐다? 리플의 가격이 지금 너무나 싸다는 거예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눌려있다. 의도적으로. 가격이 급등해 있으면 안 되겠죠? 씨비디씨 세상이 도래하기 전에, 그리고 전세계 사 차 산업과 디지털 세상이 열리기 전에 리플의 가격이 급등해버리면 금융기관의 엑스알피가 꽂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소송으로 눌러놓고 이런 현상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이겠죠. 개인 투자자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게, 그리고 제도와 시스템이 아직까지 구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눈치를 채셨다면 열심히 본인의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확신하시는 분들만 열심히 여유자금으로 모아 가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리플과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주식에서도 훌륭한 투자 대상, 그리고 자기가 정말 뛰어나다고 하는 훌륭한 투자 대상에 지금은 기회의 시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비트코인이 자, 천, 천만 원, 자, 이천육백을 찍고요. 삼백만 원 중반대까지 떨어져요. 그리고 천오백만 원, 그리고 오백만 원대. 자, 요게 코로나 팬데믹 때였거든요. 그래서 오백만 원대에서 천오백만 원대를 박스권을 굉장히 깁니다. 원래 얘네는 세 배 정도 박스권이 있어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해서. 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커요. 그런데 이 오백만 원대에서 무려 일 년도 안 되는 팔 개월, 구 개월, 십 개월 만에 어디까지 가게 되죠? 팔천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자, 열여섯 배 가격이 튀게 됩니다. 열여섯 배 이상. 그 근처에서. 자, 무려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죠? 자, 삼, 사 년 박스권을 보내고요. 올라가는 거는 일 년도 안 되는 팔 개월, 구 개월, 십 개월 만에 열여섯 배를 보내버립니다. 이것도 비트코인 기준이에요. 알트는 더했겠죠? 당연히. 자, 리플은 이거와 좀 다른 모습입니다. 뭐다? 자, 카카오를 제가 언급드렸고 삼성 에스디아이를 언급드렸어요. 자, 사 년, 오 년 박스권에, 박스권이에요. 눌려있죠. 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고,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이 되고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다시 진입하게 되고요. 그리고 갖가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매크로 이슈가 안정화가 되고, 제일 중요한 전세계 씨비디씨의 상용화, 그리고 엑스알피가 금융기관에 꽂히게 되면, 자, 지금까지 보여왔던 다른 alt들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상대도 안 되는 그런 파괴력을 한 방에 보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목적지, 이게 목적지예요. 여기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기에 다른 투자보다 힘든 길이에요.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확신할 수 있다면 투자를 집행하시고요. 본인이 확신하는 경우에만 투자를 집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법정화폐 시스템에 대한 한계, 전세계 글로벌 기득권에 있는 최중심들, 통화 시스템에 대한 한계, 그리고 지구가 아픈 이유, 메타버스와 가상경제가 생겨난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신다면 투자에 대한 부분은 큰 그림을 그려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미국 상원의원 씨에프티씨의 암호화폐 규제 권한 법안 표결 진행을 기대한다. 자, 그래서 상원에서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 암호화폐 규제 권한을 더 부여해야 한다고 발언해 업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자, 에스이씨보다 현재 씨에프티씨가 조금 더 전문적이죠. 그쵸? 그래서 미국 상원의회 농업위원회 위원장이 미국 씨에프티씨의 암호화폐 규제 관련해 더 많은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에 대한 위원회 표결이 향후 몇 주 안에 열리길 기대한다고 밝혔다. 데비 스테버나우 위원장은 이번 입법 일정에 시간적 여유가 없다. 그러나 해당 법안이 초당파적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일월 새회의에 시작되기 전에 법안으로 상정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자, 제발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간의 자, 어느 정도 점유율 또는 지들끼리 파워 싸움 그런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규제에 대한 부분이 좀 나와서 씨에프티씨 쪽으로, 그리고 조금 더 명확하게 전문가들이 그쪽에 많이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규제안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피치, 엘살바도르 신용등급 씨씨 강등, 디폴트 가능성 매우 높다. 자, 이거 제가 언급 한번 드릴게요. 미디어에서 나오는 거고요. 원래 펀더멘탈이 약한 국가들은요, 금리가 치솟으면은요, 자, 이런 이야기 항상 디폴트 이야기 나와요. 뭐 아르헨티나, 남미 항상 나오고요. 뭐 저기 뭐야 아세안부터 해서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신흥국은요. 그리고 아프리카 제삼 세계 국가들은 미국의 국가, 미국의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 늘 얘네부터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피치, 여기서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죠? 피치, 에스앤피, 무디스 다 미국과 유럽. 자, 미국의 뿌리가 다 깊죠? 이들의 핵심 금융 기득권이 바로 뿌리 깊이 있다. 이걸 또 한국의 연장선상을 보게 되면 한국 기업 평가와 한국 신용평가 절대 이들과 무관하지 않다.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언급드렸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 그리고 월드뱅크, 그리고 에이디비, 국제결제은행 다 무관하지 않습니다. 유엔도 마찬가지고요. 뭐 세계 더블유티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무역기구, 세계보건기구, 모든 국제협회 기구가 다 그 그림 안에 들어가 있다. 제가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자연재해를 제외하고 전 세계 문명을 만들어냈던 거는요, 글로벌 공급 고래, 고래가 만드는 겁니다. 이들이 미래를 만들어, 만들고 판을 짜고 질서와 규제를 만드는 겁니다. 자연재해를 제외해놓고 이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이들의 바로 모니터링하고 컨닝을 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게 투자자들이 통찰력을 발휘해서 해야 되는 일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르헨티나 중앙은행 디지털 월렛 이용자 은행 고객과 동등한 보호 보장. 아르헨티나도 펀더멘탈이 뛰어난 국가가 아니라 굉장히 취약한 국가이죠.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굉장히 크게 흔들거리는 첫 번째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금리가 올라가면 굉장히 취약한, 취약한 기업들부터 빠그러지죠. 주식이죠. 어쨌든 간에 모든 그런 부분이 다 연동이 되는 거고요. 이 세상은 올 수밖에 없어요. 제삼 세계 신흥국, 아프리카, 남미, 그리고 아세안 이런 국가들이 자 기본적으로 은행 계좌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터넷이 안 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바로 상호 운용성과 금융 포용성을 기반으로 해서 또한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이제 온라인이 아닌 엑스팝을 통해서 이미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언급이 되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이 세상은 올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SBI 디지털 마켓 싱가포르에서 증권거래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에스아이, 에스비아이는 동아시아를 기준점으로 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죠. 일본 금융서비스 대기업 SBI 홀딩스 산하 SBI 디지털 마켓이 싱가포르에서 증권 및 선물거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자본시장 서비스 라이선스를 취득했다고 십오일 밝혔다. SBI 디지털 마켓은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디지털 자산 증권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천이십 년 싱가포르 기반으로 설립됐으며 암호화폐 발행 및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자, 에스비아이가 싱가포르와 더불어 동아시아에서 바로 손정의 기준점으로 해서 확장을 해나갈 수밖에 없다. 큰 그림에서 자, 중동에서는 사우디의 빈살만을 기준점으로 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레이트. 미국과 유럽에서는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렸죠. 미국 중앙은행, 그리고 비자, 마스터. 마스터의 대주주들이 누구죠? 연준의 대주주와 무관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최대 주주와 이런 부분들, 실제 기득권은 뉴욕 연은이란 말이 있어요. 에이치에스비씨, 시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자, 이런 부분들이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립니다. 그리고 제이피 모건 다 연관되어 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리고 씨엠이 그룹, 시카고 거래소 그룹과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들이 갖고 있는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자, 그리고 아까 방금 언급드렸던 미국의 삼 대 신용평가사, 그리고 국제기구협회 다 모두가 함께 움직인다. 그리고 금융기관에 있는 최중심의 빌더버그, 로스차일드, 모든 부분들이 다 그들과 함께 움직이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지분 증명도 SEC 감독 범위에 있다. 자, 모든 코인을 통제하려고 하는, 계속해서 확장하려고 하는, 그러면서 시간을 끌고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인데요. 중요한 건 지분 증명도 SEC 감독 범위이다. 자, 이더리움이 포에서 포스로 전환되게 되면서 그 부분까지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이씨와 CFTC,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이들 간의 명확한 규제에 대한 권한과 틀이 정해져야 합니다. 암호화폐 관할 두고 청문회에서 이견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미국 상원에서 암호화폐 산업 규제 방식의 변경을 두고 청문회가 열린 가운데 씨에프티씨와 SEC 수장이 규제 권한을 두고 이견을 보였다. 이들 간의 명확한 설정이, 규제 권한이 정립이 돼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렇게 이렇게 이견을 좀 보이고 있는 거겠죠? 미국 상원, 더불어 하원에서도 같은 법안이 또한 나와야 되겠죠. 미국 상업농업위원회는 이천이십이 년 디지털 상품 소비자 보호법에 대한 입법 청문회를 개최했는데 여기서 이견을 보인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자, 어느 정도 시간이 판이 짜여지려고 한다면 제도가 마련되어져야 합니다. 이미 기술은 구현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자율주행차도 일 단계, 아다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모든 준비는 다 되어 있다. 다만 제도가 마련이 가장 늦는 거죠. 그리고 대중의 인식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게 공식이에요. 이 공식들을 세상을 바라보실 때 한번 크게 한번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미국 디지털 상공회의소 SEC 리플 소송 디지털 자산 법적 프레임워크 판례 기회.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디지털 상공회의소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법원이 디지털 자산의 법적 프레임워크에 대한 판례를 제시할 수 있는 기회. 즉 제가 계속 언급드리죠. 매도 먼저 맞은 거고요. 그리고 전 세계 블록체인과 코인과 제도의 기준점을 마련해 나가는 부분이다. 이것과 같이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자, 이 부분 또한 따라오겠죠. 우리는 정책 입안자들이 명확하고 일관된 규정을 내놓길 희망한다. 디지털 상공회의소는 리플이나 SEC 중 한쪽의 편을 드는 게 아닌 중립적 입장을 견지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라고 하면서 미국 디지털 상공회의소 SEC 리플 소송 관련 의견서 제출 신청. 지금 방금 언급드렸던 그 내용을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전 세계가 바라보고 있어요. 리플과 엑스알피의 소송을. 그렇기에 빠른 시간 안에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가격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제도와 틀이 마련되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약식 판결 프로세스 개시가 되는데 구월 십구일 서류가 공개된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이게 프로세싱이에요. 구월 십구일 협의에서 요구된 수정사항을 반영한 공개 서류 제출. 리플과 에스이씨가 어떤 패를 가지고 있는지 공개가 되므로 중요하다. 자, 시월 십팔일, 시월 이십일, 십이월 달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구월 십구일 날 먼저 이 부분이 어떤 패를 가지고 있는지 공개가 되므로 중요한데 이 부분에서 차분하게 한번 다시 한번 기다려 보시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고요. 여러분 비가 많이 내립니다. 자, 그래서 비 조심하시고요. 항상 지치지 마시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시고요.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항상 확신을 가져가면서 멘탈 관리하시면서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